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우리를 수렁에서, 환난에서, 고통 가운데서 건져내시는 은혜의 아버지이십니다. 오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한소망 교회를 주님께서 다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헌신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우리의 생명과 시간과 물질을 다해 주님을 경배하며 주님께 헌신하기로 결단하고 이 귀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주님이 기뻐 받으시오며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주께서 맡기신 기쁜 소식을 온 누리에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교회로 성장하기 위하여 주여 기쁘게 받아주시옵시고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시옵시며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물을 드린 손길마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 안타까운 심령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살리고 교회를 부흥시키며 교회와 함께 하나님께 헌신, 헌신하기를 원하는 귀한 성도들에게 주여 감동 감화 역사하여 주시옵시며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복을 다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에 필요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데 부족함이 없는 넘치는 은사를 충만하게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